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를 선봉으로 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의 북부 지역을 점령하는 내용입니다. 기독교의 하나님을 비판하는 많은 사람들이 문제를 제기하는 성경 중 하나가 바로 오늘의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들이 비판하는 이유는 사랑의 하나님이 어떻게 자기 나라 백성이 아니라고 다 진멸하고 멸하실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구약 성경과 여호수아서에 나오는 전쟁 이야기는 우리가 영적으로 해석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 가나안 땅 정복 전쟁은 우리 그리스도인들 개개인이 평생 동안 부딪혀야 될 영적 전쟁, 그리고 성화의 과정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당신이 사랑하는 자녀들도 거룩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자녀인 우리 안에 있는 죄성들, 쓴뿌리들, 옛 자아들, 모난 성품들, 이 모든 것들을 하나하나 정복해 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그러한 죄성들과 옛 자아들이 오늘 말씀에 가나안 북부 지역의 왕들로 표현됩니다. 오 절 말씀을 보시면 이 왕들이 모두 모여 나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롬 물가에 함께 진쳤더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여리고와도 전쟁을 했고 아이성 전투에서는 한 번 지고 한 번 이기는 일 승 일 패의 경험을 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글씨로만 읽기 때문에 그냥 두 번 싸워서 두 번 이겼구나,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구나 하고 쉽게 넘길 수 있지만 전쟁은 정말 잔혹하고 치열하고 피 튀기는 것입니다. 현실로 겪게 되면 쉽게 생각할 수 없는 것이 전쟁입니다. 그렇게 여리고와 아이성 전투를 치르고 난 이스라엘 앞에 지금 가나안 땅 북부 지역의 수많은 왕들이 들이닥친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 인생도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믿으면서 우리는 수많은 전쟁을 치러왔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우리 눈앞에 나타나는 우리 인생과 우리 내면의 적군들이 있습니다. 내가 반복해서 짓는 죄들, 좀처럼 고쳐지지 않는 연약한 성품들, 나도 모르게 남을 불편하게 하는 모난 성품들, 자꾸만 우리의 발목을 붙잡는 과거의 기억들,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우리를 방해하고 괴롭힙니다. 이것들을 정복하고 이기기 위해서는 첫째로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려야 합니다. 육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왕들을 보고 왕들을 묵상하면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훌륭하게도 여호수아는 가나안 지역의 왕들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계속해서 붙잡았습니다. 육 절 말씀 다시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하시니라. 아멘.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가나안 왕들을 넘겨주리라 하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여호수아는 왕들을 보면서 두려워하지 않았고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만을 붙잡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서정은혜교회 성도님들, 여러분의 발목을 붙잡고 마음 졸이게 하는 것들을 보지 마시고 하나님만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그것을 주야로 묵상하고 상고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두려움은 눈 녹듯이 없어지고 하나님 주시는 담대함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 삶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온전한 순종이 필요합니다. 구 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라고 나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대로 행했습니다. 십오 절 말씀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였고 여호수아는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아멘. 여호수아는 끝까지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대로 하나도 빠짐없이 순종했습니다. 온전한 순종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을 승리로 이끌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온전한 순종을 요구하십니다. 우리 감리교의 유명한 목사님이신 유기성 목사님께서 열 개 중에 아홉 개를 순종하면 그것은 순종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열 개 중에서 아홉 개면 꽤 많이 순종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거는 순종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에도 보면 사울 왕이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하나도 남기지 말고 온전히 진멸하여 바치라고 말씀하셨는데 사울 왕은 자기 생각에 좀 남겨두고 싶은 것은 남겨두고 나머지만 진멸했습니다. 거의 다 진멸했지만 조금은 남겨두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 하나가 빌미가 되어서 사울은 왕의 자리에서 내려와야 됐습니다. 여호수아서에도 같은 예가 나옵니다. 하나님은 여리고성을 진멸한 다음에 이스라엘한테 거기서 나온 전리품을 전부 다 하나님의 것으로 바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그 중에 일부를 아간이라는 사람이 탈취했습니다. 거의 다 하나님께 바쳤고 일부만 아간이 가져갔지만 전부 다 이스라엘 백성 전부가 불순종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아간이란 한 사람이 일부의 탈취물만 가져갔지만 결국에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이 되었고 그 일을 빌미로 이스라엘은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하게 됩니다.
아마 이 새벽에 기도하시는 성도님들은 많은 부분에서 살아가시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고 애쓰면서 살아갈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한테 아홉 개의 순종이 아니라 열 개의 온전한 순종을 원하십니다. 우리의 백 퍼센트의 순종이 발휘될 때 백 퍼센트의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무엇을 바라보며 무엇을 묵상하며 살아가십니까? 우리를 위축시키고 낙담시키는 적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만 자꾸 보고 생각하고 주야로 묵상하면 우리는 필연히 두려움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묵상하면서 그 약속을 붙잡고 나아갈 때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내 마음에 주신 말씀을 온전히 붙들고 그 말씀에 열이면 열 온전히 순종할 때 여러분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온전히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